여러분들께 한 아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 아이는 어릴 적 부모님을 따라서 잠시 미국에 살았었습니다. 이 아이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주변에 한국인이 없었습니다. 동양인도 손에 꼽힐 정도로 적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한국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하기에는 많이 어려웠나 봅니다. 김우정, 김우장. 그래서 사람들은 이 아이의 이름을 코리안 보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졸지 이 아이는 어린 나이에 코리안 보이, 한국 아이, 한국 국가대표가 되었습니다. 아이의 모든 행동이 한국을 대표하게 되었습니다. 또래에 비해 브로콜리를 잘 먹는다고 해서 오, 코리아는 브로콜리를 잘 먹네. 서툰 젓가락질을 보면서 포크질밖에 못하는 아이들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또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해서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노래를 하고 찬양을 하면 그렇게 BTS보다 먼저 미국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미국 생활이 떠올라서 SNS로 함께 다녔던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찾고 싶었던 사람들을 다 찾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몇 명과는 연락이 닿았습니다. 감사하게도 20년이 넘은 세월에도 불구하고 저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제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또 발음하지 못하지만 함께 학교 다녔던 코리안 보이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을 좋은 친구로, 좋은 이웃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경험한 첫 한국 아이와 그의 가족들은 그들에게 한국의 이미지를 만드는 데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나라에서 공인한 대표는 아니었지만 미국에 살던 잠시의 그 기간 동안 제가 살던 동네와 학교에서 저는 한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였습니다. 저의 언행 하나하나, 심지어 식습관까지도 김우중이 아니라 한국의 언행과 식습관으로 이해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스포츠 경기를 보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관심이 없는 분들도 때가 되면 찾아오는 월드컵과 올림픽은 챙겨보실 것입니다. 종목의 규칙도 잘 모르고 어떤 선수인지 누구인지도 잘 모르지만 우리는 그 선수를 응원하고 우리나라를 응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를 대표해서입니다.
이 국가대표 선수들은 감독에 의해서 선발되어집니다. 감독은 이기기 위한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생각에 적합한 선수를 뽑습니다. 아무리 개인 능력이 뛰어나고 유명한 스타 플레이어더라도 감독의 계획과 다른 선수라면 과감하게 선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세계에 증명할 국가대표가 선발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다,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대표할 하나님 나라 국가대표로 뽑으셨습니다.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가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로 뽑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삼으신 이유는, 우리를 대표로 뽑으신 이유는 10절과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또 우리를 증인으로 택하여 주신 것은, 또 종으로 삼아 주신 것은 하나님을 알고 믿고 깨닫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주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알고 믿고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실 사람의 논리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에 대해 공부 많이 하고 학위도 있고 하나님에 대한 전문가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택함을 받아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대표를, 증인을, 종을 실력으로 보고 뽑지 않으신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믿음이 작고 초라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모습과 내 모습이 비교되고, 다른 사람의 신앙과 내 신앙이 비교되고 스스로 위축되고 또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 있는 사람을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세워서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노아가 특별히 믿음이 제일 좋아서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택하셨기 때문에 노아는 방주를 짓고 하나님께 믿음을 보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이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모세를 세워서 출애굽시킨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좋아서 우리가 죽기에 아까운 존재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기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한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도 여러분들과 다른 더 특별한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갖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발 방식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힘으로 평가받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우십니다. 우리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믿음으로 세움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셨을 때 노아처럼 또 모세처럼 예수님처럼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직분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 받으실 분들도 있고 또 앞으로 받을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내가 잘해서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좋아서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만한 믿음을 내가 갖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그만한 믿음을 갖기 위하여 나를 세우셨구나 하고 그 직분에 순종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표어가 배우고 섬기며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의 말씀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우리가 전도를 하고 선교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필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일이에요. 하지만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과 봉사보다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섬기기 위해서 또 선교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배워야 합니다. 봉사하는 방법, 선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하나님께 배우고 듣고 본바를 믿으셔야 합니다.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믿고 깨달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 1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깨달아서 그들을 증인의 역할로, 종의 역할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증인과 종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을 알고 믿고 깨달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체험한 구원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구원자임을 알고 믿고 깨닫고 또 그렇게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대에도 불구하고 8절을 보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점점 귀가 어두워지고 눈이 어두워져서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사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과 귀머거리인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몇 주 전 우리는 다음 세대와 함께 성금의 예배를 드리고 또 부활절을 맞이하고 축하했습니다. 매년 기념하고 드리는 예배지만 그 예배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기억하고 있는지, 출애굽의 경험이 희미해진 이스라엘 백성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돌아봐야겠습니다. 법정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재판장에 증인이 나오는 모습을 우리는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증언에 거짓이 없고 진실만을 말할 것을, 위증이 있다면 벌을 받을 것을 증인이 선서를 합니다. 그리고 열이면 열, 그 증인들은 모두 위증을 하고 주인공을 곤경에 빠뜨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증인으로 삼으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진실만을 증언하고 있는지 아니면 위증을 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증언할 내용을 새롭게 듣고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믿고 내가 만난 하나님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다. 십자가의 사랑, 보혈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살고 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증언하시면 됩니다.
이제 곧 5월이 되면 바름 가족주일이 다가옵니다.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또 전도를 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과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전도할까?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이 교회 나올까? 우리는 고민하고 기도하고, 내 가족이 나오지 않는데 내 가족을 어떻게 데리고 나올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내가 아는 것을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깨달은 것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셔. 그래서 먹을 것이 없는 백성들을 위해서 만나 메추라기를 매일같이 주셨대. 우리가 알기만 하는 것을 얘기할 때 전하는 우리도 듣는 사람들도 다가오는 것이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전적으로 믿지 못하고 그냥 아는 것을 전하는 것은 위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어렵고 가난한 속에서도 하나님이 굶게 하지 않으셨어. 나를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나중에는 넘치게 하셨어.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만나의 이야기를 믿고 깨닫고 이 이야기가 나의 삶이 되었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어 라고 전한다면 전하는 우리도 또 듣는 사람들에게도 다르게 다가갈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된 순간, 처음으로 믿음을 갖게 된 순간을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모태신앙으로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전도를 받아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 걸어 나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시작, 첫 단추는 어떻습니까? 언제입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어떤 기억입니까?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주일학교 때 또 성경 공부 때 예배 때 배우고 알던 성경의 내용이 내 이야기가 될 때, 내가 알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성경의 주인공이 내가 될 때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을 우리가 증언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배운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느낀 하나님, 내가 깨달은 하나님을 증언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의 주일 설교에 전해주신 도마의 이야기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직접 보기 전까지는, 예수님 손에 못자국을 보기 전까지는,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하겠다고 도마는 말합니다.
저는 이 본문으로 한 주 전 부활주일에 우리 중등부 아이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그렇게 수많은 설교를 듣고 수많은 사역들을 함께 하고 수많은 경험들을 직접 보고 수많은 기적들을 직접 보고 경험했는데도 제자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한다 하고 본인이 곤경에 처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부인하는 모습을 보이고 또 돈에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배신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어렵겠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믿기에 진짜 어렵겠다. 제자들도 그렇게 못하는데 정말 어렵겠다 하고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11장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씩은 들어봤을 만한 성경 인물들이 나옵니다. 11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시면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믿음을 바탕으로 한 행위들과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내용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이러한 믿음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믿고 깨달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성경에 남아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을 때 우리가 읽는 성경에 남아있고 우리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배웁니다. 오늘날 살고 있는 우리가 이 성경 속의 인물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 속 인물이 되어서 하나님을 알고 배우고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제안했듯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제안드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믿고 깨달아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직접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체험하고 또 그것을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한 그 시작은 바로 나입니다. 내가 성령을 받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을 깨달아야 우리 가족이, 우리 동네가, 우리 한국이, 우리 세계가 끝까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하늘나라의 국가대표입니다. 우리의 본향인 저 천국의 대표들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국가대표는 감독이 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책임도 감독이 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뽑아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부름에 응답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증인으로 뽑아주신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고 깨달아 그 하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좋아 보이는 것에 눈길을 주곤 합니다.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음식, 좋은 집에 관심을 갖고 또 눈길을 줍니다. 그거 어디서 샀는지, 어디서 났는지 물어봅니다. 세상 사람들이 눈길을 주고 궁금해하고 부러워하고 알고 싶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대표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믿고 깨달은 유일하신 구원자들을 그들에게 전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